안녕. 오늘의 김조수.
안녕하세요.
얘는 김조수고요. 오늘 또 염색을 할 건데 이번에는 초록색이랑 보라색을 섞어서 할 건데 사실 아직 어떻게 할지를 못 정했어요. 제가 요즘에 보라색이랑 초록색 색조합에 빠져서 근데 머리가 지금 아예 다 빠진 상태가 아니라서 잘 먹을지는 모르겠어요. 완전 밑에는 지금 갈색이고 황금색 이런 색이고 위에는 막 회색이랑 보라색이랑 막 뿌리도 엄청 자라있고 하지만 이 머리색이 굉장히 꼴이 보기가 싫기 때문에 염색을 해볼 겁니다. 아, 그럼 이렇게 하자.
어떻게?
그러면 너가 초록색을 맡아. 그러니까 내가 보라색을 하고 내가 너를 초록색을 해서 그냥 하고 싶은데 하기.
너 그래도 돼?
망하면 흑발로 덮을 거예요, 여러분. 보라색은 제가 항상 쓰는 블루베리 색상을 했고 초록색은 퓨어그린 색상을 샀습니다.
이거 퓨어그린. 와, 이거 오랜만이다.
그래서 여기 볼에다가 짜줄게요. 아, 근데 빗이 없어.
그럼 어떡해? 손으로 발라?
손으로 발라.
막 발라?
막 발라.
와, 검정색 같아.
색깔 진하지?
오.
이렇게 짜줍니다.
이거 춘장 아니냐, 춘장?
와, 냄새 지려. 아!
보라 7, 그린 3. 대충.
가닥가닥 조금씩 조금씩 잡아서 가닥가닥 해주렴, 그럼.
그래.
좋아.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아, 그냥 밑단부터 그냥 막 바르자. 일단은 얘를 이렇게 구역을 나눠서 여기부터 발라줄게요. 잘할 수 있지, 영호야?
아니면 그냥 반반으로 해.
아예 반반으로?
응, 대충.
반반 머리는 질려버렸어.
빗도 없는데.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해볼게요. 해볼게요.
한다?
어.
아, 손으로 하라고?
응.
이렇게?
응.
와, 야, 미친.
왜?
초록색.
개초록색이야?
잔디색이야.
와, 나 염색 진짜 오랜만에 하는 것 같아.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
이거는 아무도 몰라.
이거는 그냥 하는 거야.
근데 잘 될 수도 있잖아.
근데 나 맨날 이렇게 해서 성공했어. 아!
왜?
목에 묻었어. 아, 근데 우리 뭔가 잘 나누고 있는 것 같아.
어, 나 좀 조수 역할 잘하는 것 같은데?
어.
이거 보니까 파마첵스 같아.
야, 파막세스 저기 있어. 먹어봤냐?
맛없다며.
근데 그냥 먹으면 먹을만 하거든?
어, 달다며.
근데 단데 먹고 나면은 그냥 생파 씹고 난 향이 나.
먹고 나면은?
그냥 입에 파향이 나 그냥. 금방 한다.
어. 두 명이서 하니까.
응. 와우. 나 옛날에 초록색 머리 한 적 있어. 투톤 한창 유행할 때 밑에만 초록색 한 적 있어.
응. 초록색 완전 잔디 색깔이라니까?
난 뭔가 마음에 들어.
괜찮아?
이렇게 해주고 다음 단. 아! 오. 거의 강렬하게 초록색으로 포인트를 주세요.
여기요?
네. 이거 제목 뭘로 하지?
초록색과 보라색이 만나면? 나 지금 장인은 도구 탓하지 않는다.
여러분, 제가 살이 엄청 쪘거든요?
운동을 시작했는데 살이 <laughs> 그래프가 올라가.
맞아. 운동 시작했는데 지금 시작한 지 한 2달 반 정도 됐는데 딱 그 2.5단계가 풀려서 헬스장 가는 날이라서 PT 오랜만에 갔는데 인바디를 재니까 3kg가 찐 거예요.
헬스장 쳐.
2달 반 전에 시작을 했는데 지금 시작을 하고 3kg가 쪄버렸어. 그랬습니다. 운동을 쉬는 타이밍에 이제 헬스장도 못 가고 갑자기 제가 군것질을 하기 시작하면서 군것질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원래 제가 과자도 안 먹고 아이스크림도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나도.
근데 식후에 무조건 과자랑 아이스크림 먹어야 되고 밥 먹을 때 음료수 먹고 싶고 콜라 먹고 싶고 제로 콜라 사 먹고 막 그랬단 말이에요.
맞아, 엄청 땡겨.
진짜 그 2.5단계 시작되고 끝날 때까지 지금 2주 동안 3kg가 쪘습니다. 그래서 저 지금 56kg예요.
그것도 얘기해도 돼?
몸무게는 중요하지 않아. 몸무게는 부끄러워할 게 아니야.
맞아.
하지만 살이 찔 수도 있잖아. 몸무게는 부끄러운 게 아니야. 살 찌는 건 부끄러운 게 아니야. 그래서 운동을 다시 열심히 해보려고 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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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왜?
개초록색이잖아. 이런 초록색은 안 해봤는데.
전에 어떤 초록했는데? 카키 이런 거?
좀 찐 초록했어. 근데 내 머리가 지금 그냥 진짜 진짜 개털이라 가지고 탈색을 더 할 수가 없어. 제 머리가 <laughs> 어떤 상태냐면요.
아니면 너 삭발해야 돼.
댓글로 사람들이 엄청 그랬거든. 나 한창 염색할 때.
뭐 괜찮냐고?
머리 상태 괜찮냐고. 근데 안 괜찮은 상황이 와버렸어. 이제 관리해야 될 상황이 와버렸어.
그치.
와, 대박. 야, 너 잘했다.
괜찮은데? 나 잘하지?
응, 너 잘한다.
오, 좀 괜찮을 것 같은데?
응.
잘 됐어.
응.
빛 없이 손가락으로만. 다크서클 왜 생기는 거야? 많이 자는 것보다 그냥 충분히 자거든? 다크서클이 엄청 심해가지고 씻고 나와서 로션 바를 때 보면은 깜짝 놀래. 위기탈출 넘버원인 줄?
다크서클 피곤해서 생긴 거 아니냐, 원래?
응, 근데 난 피곤할 일이 없는데 <laughs> 내가 뭐
네 몸이 피곤한 거 아니야?
정신이 피곤한 건가? 뭐 얼마나 쉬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laughs>
여러분, 코로나 블루라고 아시나요? 코로나로 인해서 우울해진 상태를 코로나 블루라고 한대요.
내가 다크서클 생긴 것도 코로나 블루일 수도 있는 거지 뭐. 나 진짜 난생 처음이야.
아, 근데 아주 괜찮아.
어. 어. 성공 예감인데?
<laughs> 예감?
근데 보라색이 초록색으로 덮일라나?
색깔이 보니까 덮일 것 같아. 넌 염색할 생각 없니?
아주 나중에 겨울쯤 되면은 빨간색으로, 긴 머리로 빨간색.
응. 응. 뭐? 그럼 인어공주 메이크업 한번 해야겠네.
에리얼?
아, 나 빨간 머리.
야, 나 화장 영상에 너한테 제발 화장 좀 받아달래.
응.
언니가 화장 못한다는 건 아닌데 그냥 효민이 언니한테 한 번만 가주시면 안 돼요? <laughs>
아니, 내가 그거 하자 했잖아. 여러분, 김영아랑 저랑 서로 스타일 바꿔서 화장하기 어때요?
난 화장을 안 하는데?
아니, 내가 너한테 스모키 메이크업을 해줄게.
어.
너가 나한테 뭐 해줄래?
난 해줄 게 없는데. 오, 야, 약간 조커 같아.
조커 같다고?
그 초록머리잖아.
응.
근데 걔가 보라색 자켓을 입고 나오잖아.
아, 맞네.
다크나이트 조커가 보라색 자켓에다가
응. Oh my god!
초록머리잖아.
Wow, 덩얼스.
이렇게 발랐거든요? 근데 초록색밖에 안 보여.
마지막 섹션은 좀 얇게 잡아서
가늘게. 오케이, 오케이.
살짝 그 느낌으로 해줘.
뭐?
옴브레 느낌.
아, 오케이.
뭔 느낌인지 알지? 앞머리는 다 보라색으로 할까?
응.
그게 나을 것 같지?
응.
아. 와우. 와, 근데 초록색 쩐다 진짜.
응. 어떻게 나올까?
시강 쩐다. 이 머리는 너와의 합작이야. 아주 고마워.
You're welcome이지.
와우.
그거 다 보라색 해. 내가 여기 초록색 해놨어. 잘 됐는데?
뿌듯하니?
응. 근데 잘 나올 것 같아.
응. 아주 마음에 들어.
야, 즉석으로 한 거 치고.
색이, 내가 딱 원하던 머리야.
그래? 딱 상상했던 머리야?
딱 상상했던 색조합이야.
너 머리 진짜 갈색이다.
나 머리 갈색이야. 와. 여러분, 이러고 한 얼마나 있지? 한 15분? 아니다. 한 20분 있어줄게요. 머리를 감아보겠습니다.
아! 미친. 초록물밖에 안 보이는데? 와, 초록색 미쳤다. 케일 주스다, 케일 주스.
짠! 염색을 다 했습니다, 여러분. 어떤가요? 저 굉장히 지금 마음에 들거든요?